16번은 그냥 단순 무식하게 풀 수 있는데 이거 그냥 정석대로 그냥 우리 범용적으로 쓸 수 있는 방식으로 풀게요. 2차 함수가 fx가 이렇게 있는데 문제에서 준 게 f의 2분의 5 빼기 x 0보다 작다의 해가 x는 3보다 작거나 또는 x는 7보다 크다래요. 그리고 f0이 4래요. 이때 fx가 mx 플러스 6보다 작거나 같은, 그러니까 그냥 fx 식 세우라는 얘기거든. 그럼 봐봐. 이 2차식의 근이 3이랑 7인 거니까 이거 우리 방정식 문제로 바꾸면 f의 2분의 5 빼기 x가 두 근을 갖는데 걔가 누구냐면 3이랑 7을 갖는 거야. 그치? 그래서 얘가 엑마 3이고 얘가 엑마 7이고 그 이거 가지고 이제 우리가 최고차항 구할 수 있기는 해요. 이거 써서. 그 대입해가지고 열심히 노가다 하면 되긴 하거든. 근데 나는 그렇게 안 하고 싶고 이렇게 안 하고 싶고 봐봐. 우리 얘의 두 근을 알파랑 베타라고 하면 요 놈의 두 근은 누구랑 누구야? Fx의 두 근이 알파랑 베타야. 그럼 f의 2분의 5-x의 두 근은
마이너스 2분의 부호지 바꿔.
저거
알파 베타? 5분의, 아니 5가 아니지. 5 빼기 2알파, 5 빼기 2베타가 돼야 돼요.
지금 계산 끝나는데.
뭐였어? 알파랑 베타가 fx의 근이니까 f알파가 0이잖아요. 그럼 이 자리에 알파가 들어가면 0이잖아.
는 알파야.
그지? 그래서 2분의 5-x가 알파 이거 본 적 있지? 그래서 정리 정리하면은 얘랑 얘 나오죠.
N 다음에
그럼 얘랑 얘가 둘 중에 하나가 3이고 둘 중에 하나가 7이란 얘기잖아. 해서 정리를 해주시면은 얼마예요? 알파는 1,
마이
베타는 마이너스 1. 그렇지. 그래서 fx의 근을 식을 바로 세울 수도 있죠. 근데 여기다 0 집었을 때 4 나와야 되는 거니까 k는 마이너스 4여야겠네. 그럼 fx 세웠고 마이너스 4x제곱 플러스 4가 fx인데 얘랑 mx 플러스 6을 만족시키는, 그럼 오른쪽으로 싹 넘겨주자. 그리고 이거를 항상 만족해야 되는 거니까 아래로 볼록한 2차 함수가 x축보다 떠있거나 붙어있으려면 판별식 d가 0보다 작거나 같다. 그래서 이거 써주시면은 m에 대한 범위가 나오겠죠. b제곱 마이너스 4ac니까 32 작거나 같다 0보다. 그럼 루트 마이너스 32부터 루트 32까지. 그러면 5점 얼마, 5점 얼마니까 정수 m의 최대값은 32. 그지? 5.
5 맞냐? 나 계산 왜 내가 이거 한 거는 몇이야? M제곱 마이너스 40. 아, 이게 내가 맞아요. 내가 맞아요. 내가 어제 잠결에 풀어서 2라고 체크해놨네.